사랑하는 양산시민 여러분, 민족의 명절 설을 맞이하여 가족 친지와 이웃을 만날 생각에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 같습니다. 희망은 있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가는 것이라 했습니다. 올 설날 일가 친지들과의 만남 속에서 희망과 사랑을 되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양산시는 지난해 시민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다시 뛰는 양산을 위한 혁신적 변화의 추진으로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시민의 삶을 바꿔줄 황산공원의 활성화, 양산을 동서로 연결할 천성산 터널 사업, 문화예술의 전당 건립, 그리고 골목상권의 활성화 등 양산을 다시 뛰게 할 우리 모두의 새 희망들입니다. 세계적 경제난과 끝나지 않는 코로나가 힘들게는 하지만 우리에게는 극복해 나갈 의지가 충분합니다. 우리 양산시 모든 공직자도 항상 시민 여러분을 응원하며 시민의 행복과 양산 발전을 위한 노력을 이어나갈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